사람은 누구나 언젠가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. 하지만 사마천은 우리에게 묻습니다. 그 죽음을 두려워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고. 진정 중요한 것은 죽음을 고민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달려 있다고. 세상은 거친 풍랑과 같아도 그 안에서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는 우리의 몫입니다. 삶의 순간마다 우리가 내리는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가치를 결정짓습니다. 고통과 시련이 있다 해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무의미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. 위대한 인간은 죽음 그 자체보다 삶의 방식에 대해 깊이 고민하며 살아갑니다. 오늘 이 순간 당신은 어떤 길을 선택할 것입니까? 진정한 용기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음에서 시작하고 그 이후의 선택으로 당신의 삶은 빛납니다. 그러니 두려움 없이 오직 삶의 방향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십시오.